김장철이잖아요. 김장을 하고 나면 또 이 쓰레기가 많이 생겨.
맞아요.
음식물 전용 용기에다가 소형 대용에다가 납부 확인증을 부착한 후에 배출해야 된다.
아,
네.
음식물 전용 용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이제 일시적으로 투명 봉투에
네네네.
네.
아, 네네.
용량을 몇 개 이제 담은 다음에 납부 확인증을 부착해서 버려야 된다는 거죠.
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에 종량제 봉투에
네.
네.
김장 쓰레기만 담아서 장모님 댁에 가서 양념을 딱 두 번 버무리고 허리를 삐끗해가지고 계속 누워 있었잖아.
네네.
그냥.
아,
아, 일부, 아유, <laughs> 네네.
그래서 이 김장이 보통 일이 아니구나.
거리마다 물든 단풍이 마음도 아름답게 물들이는 것 같습니다. 11월 황금빛 행복으로 가득 채우시길 바라면서요. 소사와 마을 뉴스 소마뉴도봉 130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마뉴도봉 MC 김선수, 김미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머즈 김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차가운 도봉구 남자 차도남 이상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2주 동안 근황을 또 듣는 시간이잖아요.
네, 네네.
어떻게 보내셨는지 우리 소머즈님부터.
저는 며칠 전에 그 야간이 될 뻔한 산행을 하고 왔습니다. 가을의 정취를, 네, 북한 도봉산의 정취를 한껏 느끼고 왔는데요.
아, 산에? 어느 산행을 했어요? 네.
오후 2시에 그냥 간단하게 요 조금만 올라가려고 했었는데, 우이암까지 넘어가지고,
네.
<gasps> 꽤 걸었는데?
와,
오.
북한산 그 우이동으로 내려가가지고, 네.
근데 괜찮아요? 금방 어두워지잖아요,
네,
네.
지금. 네, 시간이 6시만 돼도 어둑어둑해지는데.
네네, 6시 반 좀 넘어서 이제 하산을 했는데, 캠핑장으로 딱 내려왔는데, 서쪽이어서 다행히 서쪽으로 해가 지니까 그쪽에
네,
네네.
이제 여명이 남아가지고 좀
네네.
네,
괜찮았는데 거의 다 내려와가지고 깜깜해져서 갑자기 훅 깜깜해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훅
네, 네,
네,
날씨가 그 또,
그래가지고 근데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처음에 올라갈 때 너무 할딱거렸는데 <laughs>
네,
아.
넘어서는 굉장히 예뻐서 그 설악산이나 사람들의 그런 그 단풍들을 이제 즐기기만 했었는데 직접 단풍 속에서 빠져가지고
음, 음,
아.
음,
네, 즐기다 왔습니다.
근데 그 산에는 저희가 보면 그 단풍이 저기 설악산에는 붉은 단풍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게 많잖아요. 근데 우리가 멀리서 보면 도봉산 같은 경우는 그냥 낙엽수들이 많아서 갈색이 많잖아요.
갈색 같이. 네. 근데 실제로는
음,
네네.
주황색이나 노랑이나 이렇게 그런 주황색 빛통이 맞는데 지금
네네. 네네.
음,
날씨가 건조한 데다가 그래서 단풍이 예쁘지는 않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
아.
아,
낙엽이 많이 단풍이 예쁘게 곱게 물들기 전에 이제 건조해서 말라서 그렇게 우리가 멀리서 봤을 때 주황으로 보이는 게
아.
네,
그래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
아.
아,
예쁘긴 한데 끝은 이렇게 많이 말라서 타들어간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정보 하나 드리자면
음,
네.
붉은 단풍을 보고 싶다
네.
네,
하면은요, 우이령 고개 그 가는 길 있잖아요.
네네.
그 막 카페들도 있고
음,
네.
거기 가면은 붉은 단풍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가까이서 사진 촬영해도 된다라는 거죠.
음, 음.
쭉 올라가면, 지나서 가면,
하이그라운드도 있고 릴렉스,
아,
네네네.
카페도 있고 그쪽 가면은 거기에 진짜 붉은 단풍이 있어요.
예. 음, 그렇구나.
그래서 차도 한 잔 마시면서 거기서 붉은
음,
예,
단풍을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좋은 정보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
그리고 저희 지난주 방송 끝나고
네.
네.
우리 소머즈님하고 49층을 갔잖아요.
네. <laughs> 아, 여기 앞에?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네.
네, 시드큐브.
예.
<laughs>
아, 다 내려다 보일 것 같은데?
어,
네, 기대하고 갔는데 <laughs> 어떠셨어요?
예. <laughs> 아, 그래요?
생각보다, 네, 40, 네, 우리 도봉의 랜드마크에서 저희 우뚝 서가지고 딱 내려봤는데, 아, 사실 이 밑에 이 야경이 이렇게 전망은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또 저희가 또 야경은 또 나을 것이다 하고 또 <laughs>
아, 그래요? 음, 밤에도.
야경까지 기다렸는데.
예, 1층 카페에서 또 주차비를 물면서 <laughs> 1시간만 무료더라고요.
아, 어, 아,
그래서 주차비를 물면서 또 우리가 또 밤 해지기까지 기다려서 올라갔는데, 야경도 그렇게 생각보다
음,
맞아,
좋지
음,
맞아.
않았다. 했는데,
그쪽 방향이 도봉산을 바라보는 쪽이라서
네,
예,
음,
아마 그런 야경이라든지 불빛 이런 것보다는 아파트 있잖아요. 그 바로 앞에
그쵸.
네, 네.
그 동아청솔 이런 아파트들이 있고요.
어, 어,
오히려 그 반대쪽에서만 남산이 보이고, 그쵸?
어,
어, 그렇지.
그
그쵸, 맞아요.
예, 예,
전망, 서울시 전망이 좀 보이지 않을까.
그래, 맞아요.
49층이니까 아마 그 입주된 분들은 보시겠죠.
예.
네.
아, 입주자분들은,
그러니까는 저쪽 그 남산 보이는 그쪽은 입주가 돼서 거기는 이제
<laughs> 네네. 네.
아,
경비구역으로 갇혀 있고
네. 네.
어, 어,
이쪽 우리 도봉구 산 전망 쪽은 볼 수 있었는데 아무튼
네네. 근데
아,
생각보다 네, 그렇더라고요.
주차비가 생각보다 비싸요. 싸진 않더라고요. 공영 주차비.
아, 그래요?
네, 10분당 1,000원?
네. <laughs> 아파트가
와우, 비싸네.
뭐, 예.
좀 비싸요. 네. 네.
제가, 예, 지난 토요일하고 그 전주 토요일하고
예, 예,
네.
2주 동안, 지난주 토요일에는 우이천에서 아이들하고 함께 생태 체험하는 거,
네.
네.
음, 음,
학교 학부모들하고 가족 같이 해서, 네,
많이 참석했더라고요, 보니까. 네.
음,
우이천은 한 30가족,
<gasps>
예,
부모 한 분, 아이, 자녀 하나 해가지고
와.
음,
강호근 선생님하고 우이천의 생태를 살펴봤고, 그 전주에는 25가족 정도 해서
많이 하셨네요.
음,
초안산에 이제 생태를 탐험했는데, 마침 가을이 절정인 때에 해서 이제
네네.
음, 음,
네네.
신청하신 분들이 너무 좋아서 우이천을 신청자가 너무 많았어요.
네네.
그래서 강호근 선생님께서 작년에는 저희가
아.
음,
12월 1일 첫 주에 했었거든요.
네네.
그 전날 폭설이 내려가지고 <laughs>
어,
아.
그래가지고 원래 신청을 아니 했죠.
못 하셨어요?
예,
16가족이 신청을 했었는데 그때 딱 3가족이 와가지고
아, 폭설로?
어,
<laughs>
<laughs>
어,
아, 네네네.
그런 기억이 있어가지고 강호 선생님이 이제 마음을 푹 놓고 오셨는데 30에 10배가 되니까는 깜짝 놀래가지고
너무 많이.
어,
계속 어휴,
당황하셨겠네.
아하하.
<laughs> 많이 당황하셔가지고 그렇지만 또
<laughs> 그러니까,
어,
나름 되게 재밌게
네네.
음,
매우 만족으로 모두들 이제
네,
맞아.
마치고 네,
네.
음,
탐험을 했습니다.
하여튼간 생태놀이는 도봉구에서 최고는
우인천. 맞아요.
네.
강우 선생님.
맞습니다.
네, 작가님이죠.
아,
네, 그렇죠.
네.
책
<laughs>
강우근
나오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작가님, 예.
네.
조만간.
또.
네.
마을 걷기 10여 년째
그러니까요.
네.
저기
생태놀이는 확실해요, 진짜.
네.
이끌고 계신.
네.
예.
우리 차도나님은 또 어떻게 보내셨어요?
네, 저도 몇 군데 좀 다녀왔는데, 일단 지지난 주말에 우리가 많이 홍보해드린 쌍삼 골목축제,
네. 네네.
네.
어떠셨어요?
예, 그 라이브를
라이브. 봤어요, 라이브는.
숨이 차도록 <laughs> 예, 감독님하고, 예, 그리고서 그때 저는 이제 자원봉사로 사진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안내요원 이런 거 했었고, 우순실 씨,
<laughs> 잘하시던데, 보니까. 재밌게. 네네. 네네. 안내요원. 아, 봉사하셨구나. 아, 그렇죠.
네.
예, 가수 그 처음 뵙고, 예, 홍서범 씨 와가지고
네네. 네네. 네, 블로리아?
네.
마치, 예, 그때 구청장님
네. 원조 가수.
부르셨어요?
오셔가지고 또 부르시더라고요.
오, 배틀 하셨나?
처음 봤습니다.
<laughs> 배틀?
<laughs> 배틀은 아니고 같이 부르시더라고요.
아, 원조, 그쵸. 원조 가수보다는
같이?
예.
네네.
구청장님이 훨씬 잘 불러가지고, 홍서범 원조 가수께서 당황했다는
예.
후회담.
그러니까.
네, 후담을 들었습니다. <laughs>
약간의 댄스도 추시면서.
네.
네.
아, 댄스, 그쵸.
예, 예, 예.
<laughs> 엉덩이 실룩실룩 막 이렇게 추시잖아요.
예.
<laughs> 네네.
그래서 쌍삼 골목 축제를 그렇게 마쳤고,
네.
지난주에 이제 저는 남이섬에
아, 남이섬, 오, 배 타고 들어가서, 오, 어때요?
배 타고 들어가서, 예, 예, 예.
남이섬 안 가본 지가 꽤 됐어요, 저도.
그래서 지난주에는 단풍이 막 절정일 때는 아니어가지고 초기여가지고 노란 은행잎은 좀 들었었는데, 물이 들었었는데 다른 것들은 아직 좀 더 있어야겠더라고요.
아, 네네. 네네. 네.
예, 그래서 도봉구 동지역 14개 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성과 공유회가 남이섬에서 있었던 거죠.
어, 14개도? 아, 네네네. 네네. 오, 성과공이 어때요?
어,
결과는?
성과 공유회.
<laughs> 어땠어요?
거기서 이렇게 우선순위나 무슨 누가 잘했다 이런 걸 가려내기보다는 어느 동이 이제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참고하는 이런 자리여서, 예, 그간에 이제 오래 했었던 동별로 그런 이제 지역 복지 활동들, 그런 것들을 이제 영상이나 프레젠테이션으로 보여주는 그런 자리였던 거죠.
어, 네네. 수고했다, 뭐, 이렇게 해서. 어, 참고하는, 네네. 네네. 아, 네네. 어, 영상 촬영도 많이 하셨잖아요, 또.
그렇죠. 예, 한 4개 동 촬영한 게 상영이 됐었고, 그 행사도 촬영을 해서 지난주까지 이제 좀 편집해서 넘기고, 예.
그거 다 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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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무리, 바쁘게 또 지내셨네요.
네네네.
어, 음,
근데 남이섬 처음에 이제 그 가평이잖아요. 가평에서 춘천으로 거기 이제 그 선착장에서
가평, 맞아요. 예, 들어가는 거. 네네.
우리 주민들이 배 타고 들어가는 그 장면을 스마트폰으로 찍어가지고 유튜브 쇼츠에 이제 올렸는데 엄청 많은 분들이 보셨더라고요.
네네. 어, 어, 예. 얼마 정도 조회수가 나왔어요?
거의 7,000명 가까이?
오, 많이 봤네요.
오.
예. 근데 댓글이 별로야.
오. <laughs>
아,
<laughs> 아니, 남이섬이 어쩌다 이렇게 노인들이 많이 가냐, 뭐 이렇게.
댓글이 별로? 후졌냐고?
그래서 제가 답글에다가 이제 노인이 아니라 중년이다,
헐. 거기, 어,
<laughs> 중요,
이렇게
어,
그쵸.
해명글을 달긴 했는데, 아,
왜 남이섬 하면 겨울연가
그렇죠.
그렇죠.
젊은
예, 예,
네.
층에 우리 로망이잖아,
예,
그렇죠.
연인들 이렇게 해서.
준상아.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laughs> 웃기다.
어,
아, 물을
<laughs> 네.
그러면, 아,
흐려놓고 온 거네요. 아, 예.
도봉구가
그렇죠.
<laughs>
그쵸?
어, 뭐, 물
아, 아쉽네요.
재밌네.
흐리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아, 그건 뭐, 누구나 갈 수 있죠.
어,
네.
예. 그리고 지난 주말에는 방학 3동, 그 숲속에 가가지고, 우리 쌍문 3동 어린이 청소년, 그래서 이제 같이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삼겹살 구워 먹고,
네. 예, 예. 숲속에, 뭐 있었어요? 네네. 아, 삼겹살.
어,
예, 염색 체험?
먹을 수 있어요? 거기서 구울 수 있어요?
어, 염색.
밖에서 구워가지고 그냥, 예,
음,
아, 염색 체험.
조달해서 안에서 먹은 거죠.
음,
피자랑 뭐 탕후루랑 이런 거 먹으면서,
그렇게 해서,
아, 탕후루.
예, 아이들 한 10여 명과, 아, 사진 찍으러 왔죠.
먹으러 가셨어요? 먹으러? <laughs> 아, 사진 찍으러?
저는 또, 예.
또 그렇게 하셨구나.
예, 그래서 염색 체험? 천연 염색?
네네네네.
그 신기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이렇게 물 막 이렇게 해서 헹궈야 되고, 저도 염색 옷을 입고 있지만, 네.
그렇군요. 예, 예, 예. 아, 염색 옷이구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아, 염색 체험까지, 예, 해보는, 예, 시간이었습니다.
아, 즐거운 체험이 되셨네요. 네. 네.
예.
저는 그 등축제를 도봉구가 지자체 중에서 제일 오래된 등축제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했었죠.
음,
네, 기사를 통해서 봤어요.
아, 그러네.
<laughs> 저 몰랐는데.
어,
등축제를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상호의 도발뉴스, 도봉엔, 거기서
네네. 거기,
어,
사실 처음 보도했었어요.
옛날에
그러니까 오래전이네.
거의 12년 전에.
10년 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방학천이
오.
예, 그때 감독님이 <laughs> 이상호의 도발뉴스.
시작이죠?
아, 도발뉴스 그때.
이거 몇 회? 예, 예.
그럼 되게 오래돼서 10년 넘었어,
네.
예,
어,
진짜, 그러면.
예.
그래서
음,
그게 아직도 있어요,
오래됐다고.
그러네요.
영상이. 예, 예.
아, 그래요?
찾아보면.
파르파르 했을 때 보도했던 제가 등축제를.
우리는 그러면, 역사에 있네, 또 지역에.
그렇죠.
<laughs>
예.
그렇죠.
도봉의 역사죠.
살고 있네요.
네, 예.
예, 예.
맨날 우이천에서 하던 등축제는 평화문화재에서 하니까 또 이제 가수들이 온다 그러니까
음,
예.
백지영이 온다, 한번 가보자 해서 갔는데 그때 보니까 저희 도착하자마자 가니까 구청장님의 노래 불놀이야가 들리더라고요.
어,
저 멀리서.
어, 그렇죠.
그래서
아, 또
그렇죠,
우리가 그
하셨구나.
그렇죠.
라이브를 봐야 되는데 라이브를 못 봐가지고 아쉬웠어요.
못 봤네, 못 봤어.
막 귀로만 듣고 있다가.
아, 못 봤네. 네.
제가 조만간 또 쇼츠로 올리겠습니다.
아,
네, 못 봤네.
예, 블로리아는.
네네네. 네네.
예.
그래서 거기 보니까 분위기 너무 좋더라고요.
아,
정말 날씨도 좋았지만 도봉구 주민들이 엄청 많이 와서 거기 다락원 체육원이 이렇게 넓잖아요.
네.
그렇죠.
거기 딱 무대예요, 무대.
네, 네.
어,
여태까지 도봉구에서 본 무대 화려하게 지난번
아,
네, 네.
창동처럼 아주 화려하게 했더라고요, 무대도.
그랬구나.
음,
역시 그런 축제는 돈을 많이
음,
<laughs> 그렇지.
들여야지 하루에 그냥 다 써버려야
그렇죠.
<laughs> 야,
된다.
<laughs> 맞아,
<laughs> 그런
호대가 나게.
맞아.
생각이, 네, 표가 나게.
일단 무대 설치를 잘해야 되는 것 같아.
그 음향 자체도 틀리고 저 브레이킹 댄스를 그때 처음 또 봤잖아요.
아, 그쵸. 예.
아,
백지영 씨 노래는 워낙 잘하니까 가을하고 너무 잘 어울렸고, 저는 크라잉넛
음,
동문. 예, 예.
그러니까 그분들이 공연이 끝내줬어요.
그쵸.
역시 그런
역시 라이브에서는
그렇죠.
라이브는 락이야, 락.
밴드야. 예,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락으로 다 분위기를 방방 띄우는데요. 역시 신났어요, 정말로.
그쵸. 예,
저는 그래서
음,
예.
오래간만에 그런 공연 보니까 기분 좋더라고요.
예. 아, 아유, 좋은 구경하셨네.
그래서 이런 도봉구에 또 이렇게 질 좋은 공연들이 좀 많이 들어와야
<laughs> 예,
음,
된다. 그리고 등축제는
예.
네.
등이라기보다는
아,
음,
뭐 조각전, 빛의 조각전. 그래서 차라리 그 평화문화진지는 빛축제로 차라리 멋있게
음, 그래.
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노원의 무슨 빛축제처럼
음, 음,
네.
그 화랑대공원 빛축제 되게 멋있잖아요.
예, 예.
네네네네.
그런 것처럼 예, 노원도 도봉구도 뭐 우이천은 우이천 남들은 뭐 등축제를 하던지 그리고
전구 이용해서 LED. 음,
음,
여기는 좀 빛축제처럼 좀 멋있게 해야지
음.
네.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 좀 약간 볼거리가 예, 예, 볼거리가 없었어요, 조금.
네, 사람들한테 이제 전해들은 풍문으로는 등축제라고 했는데 뭐야?
<laughs>
<laughs> 예전에 봤던 둘리며 뭐 그런 거 그냥 다 모아놓고 해서
<laughs>
네네.
약간 이게 뭐냐 이런
아,
네.
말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등은 그냥 옵션이었네.
예, 그러니까
옵션, 그러니까
아,
오히려 그 공연과
공연이 너무 좋았어요, 공연이.
음,
뭐 이렇게 이런 조명을
네네.
음,
이용한 뭐 그런 걸로 했었으면 더 좋지
네네.
아,
않았을까. 네임을 조금 잘못 만들지 않았나
네네.
음.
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블로리아 구청장님은 유흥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야행, 간송
네.
야행.
야행을 무사히 어제 네, 5회를
아, 다 마치시고.
아, 박수를
마쳤습니다.
음,
드려야겠네요.
아, 네. 오신 분들이 보니까 저는 예전에는 도봉구 주민들만 오셨거든요.
네네.
근데 요번에는 보니까 성북구, 구리 막 이런 데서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좋은 프로그램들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아요. 내년에 이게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겠고 좀 힘이 좀 들죠.
네, 네,
이제 왜냐하면 오신 분들은 다 좋아하고 뭐 만족해 하시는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좀 더 개발해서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보니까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
네, 음, 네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좀 그런 아쉬움. 왜 없어지는 걸까요? 이제 <laughs> 그런 아쉬움. 11월, 이제 12월 이제 크리스마스도 옵니다. 그런 찻자리라든지
네.
음,
어, 파티.
아니면 뭐 크리스마스에 또 파티 있을
어,
네,
때는 네, 여기 소마뉴 도봉 네, 김선수한테 문의를 주시면
네. 아,
네.
제가 또 멋진 찻자리와 또 크리스마스 축제 같은 그런 멋있는 분위기를 또 이렇게 마련해서 또 사진까지 남겨서 네, 그런 또 이벤트를 좀 할 수
음, 아, 음, 어, 어,
네.
있으니까요.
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는 아닙니다.
아,
<laughs> 네. 자, 이제 저희가 또 메인 코너죠. 우리 소마뉴 도봉의 첫 번째 메인 코너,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쏙쏙 뽑아서 전해드리는 순서, 우리 이상호 선생님께서 먼저 전해주시죠.
네, 네네, 네네. 아, 11월은 이제 입시철이죠?
그렇죠.
예, 수능 시험도 있고,
11월. 오.
음,
<laughs>
예, 우리 또 이렇게 학부모님들, 우리 그리고 고3 학생들 정말 어느 대학 가야 될지 이런 거 고민이 될 텐데, 도봉구에서 진로 진학 박람회를 곧 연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
예, 11월 8일이니까 다음 주네요, 벌써.
네.
네네.
네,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 8시까지 도봉구청 그 1층 로비와 2층 뭐 16층 이렇게 해서 쭉 뭐 고입 설명회, 대입 설명회, 예, 포함해서 뭐 이렇게 체험 부스, 그다음에 뭐 진로 상담 이런 것들을 쭉 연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오, 음, 다음 주, 오, 네네. 어, 어,
되게 붐비던데?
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예, 하루 종일.
오, 하루 종일?
예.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뭐 의대 정원을
네네. 네네.
음,
그쵸 늘린다고 하는 그 바람이 막 불면서 더 관심이 많아지지 않을까.
네.
그 어느 대학에 가는가도 중요하지만 사실 어느 전공을 할 것인가.
볼게요. 네, 맞아요.
이것도 사실 고3 학생 입장에서 되게 고민거리거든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정답은 없대요, 그래서.
네.
<laughs>
저희들 때만, 우리들 때만 해도 그냥 동네 형들이 남자는 이과지 뭐 이렇게 하면 뭐 그렇게 가는 거고
네. <laughs> 여자 문과,
네,
그랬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 지나고 보니까. 예, 그래서 진로를 고민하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하고, 마침 이런 이제 행사가 열리니까
맞아요. 음, 네네. 2층하고, 구청 2층하고 보니까 16층, 오, 되게 많이
네,
네.
하네요.
그렇죠.
로비부터 시작해서 1층,
예, 예, 예. 그러니까 구청 건물
음,
2층.
이제 온통 다 이걸로 바르는 거지 이날.
아, 이날 수요일 날 하루.
예, 네네네.
오, 네네.
굉장히 규모가 큰 행사인 것 같습니다. 아, 세 번째 소식은 이제 김장철이잖아요. 또 입설이 또 김장철이에요.
아, 맞아요. 11월 달, 맞아요.
네, 저도 다음 주 이제 우리 교회 김장하는데 <laughs> 김장철에 김장을 하고 나면 또 이 쓰레기가 많이 생겨.
아, 맞아요.
배추 이렇게 막 다듬고 이렇게 하다 보면 요거 버릴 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버려야 되죠?
네.
저는 김장을 안 해봐서.
아, 김장 요즘 많이 안 하죠.
그렇죠.
네네.
절임 배추로
아,
네네.
오니까는 쓰레기는 많이 안 나오죠, 사실.
네.
사 먹죠.
아,
맛있는 김치를.
어.
제가 하는 것보다는 맛있는 김치를 사 먹는 거죠.
그러셨구나. 네.
<laughs>
김장 안 한다고 하니까 그때가 생각나네.
네.
우리 쌍문 일동의 추운 날 예전에 그 서울시 복지재단 영상 촬영할 때 저희 어머니 출연해가지고 2014년인가?
네네. 몇 년 전, 몇 년 전 얘기를 하세요? 아, 여우주연상.
그거 출연하셨잖아요. 근데 그때 저희 어머니가 물어본 대사가
네네. 주세요.
아, 손 싫어. 아줌마 김장 했어요?
여보세요?
요즘 집에서 김장 안 하지.
어. 아, 집에 가는 길이야. 어머, 어머.
아줌마 김장했어요? 이랬더니 <laughs> 마이크 핸드폰 통화하면서 딴짓하고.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아, 요즘 김장 안 하지. 다들 이렇게 <laughs> 그게 떠오르네.
야, 그 대사까지도, 오, 대단하시네요.
예. 그쵸. 아, 이거 대상 수상작인데.
그렇죠.
그쵸.
또 여우주연상 받으셨잖아요.
예. <laughs> 그쵸. 어머니가. 그리고 제가 지난 겨울에는 장모님 댁에 가서 양념을 딱 두 번 버무리고 허리를 삐끗해가지고.
네네.
아,
일부러 삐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계속 누워 있었잖아, 그날.
<laughs>
아,
아, 진짜 일부러, 아유, 역시 막내 또, <laughs> 깨를 또.
그래서 그러니까 역시 이 김장이 보통 일이 아니구나.
네네. 어, 네.
아무튼 그런데 이제 이 음식물 전용 용기에다가 소형 대용에다가 납부 확인증을 부착한 후에 배출해야 된다.
아, 네네네.
예, 그런 거고, 배출량이 많아서 일시적으로 좀 음식물 전용 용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네. 네.
네네네.
이제 일시적으로 투명 봉투에
네.
아, 네네.
용량을 몇 개 이제 담은 다음에 납부 확인증을 부착해서 버려야 된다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이제 배추 이렇게 뜯은 거 뭐, 예.
네. 보통 용기가 음식물 쓰레기 용기가 아파트 아닌 경우에는 저층 주거지 경우에는 이제
네.
음,
2리터하고 3리터짜리가 지금 이제 통에
아,
음,
들어서 스티커를 부착해서 배출하게 되어 있는데 김장 쓰레기는 아무래도 용량이 많이 들어 있으니까
네. 네. 네.
네네.
투명한 봉투에 10리터짜리에 그걸
네. 네.
네네.
넣고 10리터에 맞는 스티커를 부착하면 수거를 해가겠다 이런 의미 같습니다.
네네. 음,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후에 종량제 봉투에
네.
네.
김장 쓰레기만 담아서.
네네.
네, 그렇게 넣으셔도 되고. 네.
음.
아파트는 그냥 그 커다란 음식물 쓰레기 거기다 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네네네네. 그쵸.
아유, 안 되죠.
공이요?
아파트는,
안 돼요?
못 버려요. 따로 봉투로 담아서.
아, 김장 쓰레기를?
아파트도?
아, 왜냐면 음식물 쓰레기도 아파트 것도 그게
김장 쓰레기 거의 못 들어가죠. 음식물 쓰레기.
아,
50리터 정도의 사이즈인데 거기에
네네. 담아야 돼요.
아,
넣으면은 금방 차니까 아마 별도로
네.
그렇구나.
따로 담아야 돼요.
해서 그냥 일반 쓰레기 용지에 용기 그 봉투에도 거기에다 그것만 분류해서 넣으면 배출할 수 있게 김장철에는 가능하게 해놓은 거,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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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네, 그런
네.
그러니까 우리 도봉구가 예전에 좀 비닐이었는데 음식물 쓰레기 봉투가
네네. 네네.
통으로 바뀌었죠.
요 용기로 바뀌었는데도 코딱지만 해.
네.
아, <laughs>
맞아. 2리터하고 3리터.
그래서 여기에 그쵸.
네네네.
다 넣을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아, 어떻게 버리나 했더니 이렇게 버리는 거고.
네.
네.
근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그냥 막 버리시면은 20만 원의 과태료가
음. 네, 그렇죠.
아, 20만 원.
부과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게 세니까 과태료가
세네요. 네네.
음,
네.
요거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서 아, 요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아, 네.
음,
예, 요거 이제 서울신문에서 보도를 했더라고요.
좋은 소식. 아, 아, 서울신문에서?
음.
예, 우리 도봉구 소식을 잘 보도해주지 않는데 요거는 이제 보도를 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래서 도봉구에서 겨울에 모기가 있다는 거야.
오, 오.
어, 지금 많아요.
지금 많아요.
엄청
많더라고요. 사무실
많아요.
많아요.
보니까.
어제 저도 막 몇 방 물렸어요.
예,
날씨가 따뜻하니까.
아, 코딱지만한 게 계속 물더라고요.
예, 예.
예, 계속 달려들더라고요.
네. 네.
오,
그래서 이 모기 유충을 박멸하기 위해서 이 빌라나 주택, 단독주택 이런 정화조에 환기구를 설치한다 라는 소식을 서울신문에서 보도했네요.
오, 네네. 아, 네네.
어, 어,
아, 도봉구가 이렇게 한다. 유충.
네, 그래서
그쵸. 도봉구는 산이 가깝잖아요. 또, 그쵸.
그렇죠.
그렇죠.
밭도
하천도 또 있고.
그럼 겨울에 죽지 않고 계속 살아있다는
있고, 하천도 많고.
예,
거네요. 정화조에
음.
살아있어요.
숨어서 알 까고
네, 그런가 봐요.
그거 아파트에도 보면 어떻게 얘네들이 엘리베이터 타고 오는지 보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런가 봐요. 어,
위층까지. 예, 예, 예.
위층까지. 저희 11층인데도 모기
음,
11층인데 올라와요?
있어요. 예, 모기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음.
그래서 이달 말부터 12,881곳 대상으로 쭉 이 정화조를 덮는 모기망을
아, 네네네.
설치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네네. 오, 나왔습니다.
예.
야.
이런 소식이 있었네요. 네네.
아, 또 다른 소식 없나요?
다 이제 다 말씀드렸죠.
도봉구? 아, 다 말씀드린 거죠?
예. 예. 아, 더 있지만은 이쯤에서 양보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 아, 거기서 약간, 네.
시간 관계상.